육십 대에 접어들면서 혈압, 아, 또 심혈관 건강 이런 거 부쩍 신경 쓰이시죠?
네, 아무래도 그렇죠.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직접 보내주신 그 건강 유튜브 영상, 또 병원 정보, 뭐 식단 자료, 뉴스 기사까지 아, 이런 다양한 자료들을 좀 깊이 파고들어서요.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랑 어, 실질적인 조언들을 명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이 자료들이 정말 육십 대 이후 건강관리의 기본부터 어, 좀 심도 있는 내용까지 다루고 있더라고요. 왜 혈압 관리가 중요해지는지, 또 어떤 생활 습관이 핵심인지, 음, 그리고 의료진과는 어떻게 소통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저희랑 함께 짚어보면서 여러분의 그 건강한 미래를 위한 통찰 같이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왜 어, 육십 대 이상에서 이 혈압이랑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지는 걸까요?
음, 자료들을 보니까 역시 나이가 들면서 이 혈관 탄력이 떨어지는 거, 이게 좀 주된 이유군요.
그렇습니다. 혈관이 이제 노화되면 혈압이 자연스럽게 오르기 쉬운데 아, 문제는 이 고혈압 자체가 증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잖아요.
맞아요. 저도 그 표현 봤어요. 조용한 살인자.
네. 이걸 방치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뭐 심부전 같은 아, 정말 치명적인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그 근본 원인은 동맥경화, 그러니까 혈관에 콜레스테롤 같은 그 찌꺼기가 쌓여서 혈관이 좁아지고 딱딱해지는 현상이죠.
아, 그게 문제군요.
네. 거기서 만약 혈전이라도 생겨서 혈관을 막아버리면 이게 심장이나 뇌에 아주 심각한 타격을 주게 됩니다.
특히 어떤 자료 보니까 뇌출혈의 경우는 뇌경색보다 사망률이 뭐 사십, 오십 퍼센트 훨씬 높고 치료도 까다롭다고 경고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뇌동맥류 파열이 주된 원인인데
아, 그 뇌동맥류. 네. 근데 이건 엠알아이 검사, 그러니까 뇌혈관을 자세히 보는 자기공명 영상 검사로 미리 발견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이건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미리 발견할 수 있다면 정말 다행이네요.
바로 그래서 예방하고 관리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럼 이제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핵심 생활 습관들, 이걸 좀 살펴볼까요?
네, 그게 제일 궁금해요.
첫째는 정확한 혈압 측정이에요. 매일 비슷한 시간대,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서 한 시간 안, 그리고 저녁 잠자기 전, 이렇게 재는 게 좋고요.
아, 시간을 딱 정해서요?
네, 측정 전에는 한 오 분 정도 안정을 취하시고 팔은 심장 높이에 두고 어, 조용히 말없이 이 분 간격으로 두세 번 재서 평균값을 기록하는 습관, 이게 중요합니다.
평균값 기록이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병원 혈압계랑 비교해서 오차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하고요.
집 혈압계도 점검이 필요하군요.
네, 그렇죠. 두 번째는 식단 관리인데요.
식단? 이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죠.
여러 자료에서 진짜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게 역시 저염식이더라고요.
맞아요. 하루 염분 섭취를 육 그램 이하. 그러니까 소금으로 치면 약 일 티스푼 정도, 그 정도로 제한하라는 거죠.
와, 일 티스푼이면 정말 적은데요?
그렇죠. 국물, 찌개, 뭐 젓갈, 가공식품 이런 거 줄이는 게 핵심이고요. 외식도 좀 주의해야 하고요.
아, 외식.
네, 이게 싱겁게 먹기가 사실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마늘이나 양파, 허브 같은 향신료를 적극 활용하라는 조언도 눈에 띄더라고요. 또 칼륨이 풍부한 채소나 과일, 뭐 바나나, 토마토 같은 거요. 이런 섭취를 늘리는 것도 나트륨 배출에 도움이 되고요.
아, 칼륨이 나트륨 배출을 돕는군요.
네. 다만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이 칼륨 섭취는 반드시 의사랑 상의하셔야 합니다.
아, 그건 중요하네요. 주의해야겠어요.
그리고 뭐 대시 식단이니 지중해 식단이니 하는 것도 언급되는데 결국 핵심은 같아요. 통곡물, 채소, 과일, 저지방 단백질 위주로 먹고 가공식품이나 설탕 같은 단순당, 그리고 포화지방, 트랜스지방 섭취는 최소화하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네, 운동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 이걸 일주일에 백오십 분 이상 하라고 하던데요.
네. 예를 들면 하루 삼십 분씩 주 오 회 정도 꾸준히 하는 거죠.
강도는 어느 정도가 좋을까요?
옆 사람이랑 뭐 편하게 대화할 수 있는 정도? 그 정도 강도가 적당하고요. 아, 무거운 역기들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순간적으로 힘쓰는 무산소 운동은 혈압을 확 올릴 수 있으니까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아, 무산소 운동은 주의해야겠군요.
네, 근데 흥미로운 게 일상 속에서 짧고 좀 강도 높은 신체 활동, 뭐 브이아이엘피에이라고 하던데 예를 들면 버스 잡으려고 잠깐 뛰는 거 이런 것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오, 그래요? 일상 속 활동도요?
네, 계단 오르기 하루에 한 오 층에서 십 층 정도, 그리고 숨이 약간 찰 정도로 빠르게 걷는 거, 이것도 혈관 건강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게 많네요.
그렇죠. 물론 운동 전후 준비 운동, 마무리 운동 꼭 하셔야 하고요. 통증 있으면 바로 멈추셔야 하고요. 아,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하고 충분히 자는 거, 이것도 혈압 안정에 필수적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생활 습관 정말 중요하네요. 근데 이렇게 생활 습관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기검진이랑 의료진하고 소통하는 거, 이것도 정말 필수적이겠죠?
그럼요. 생활 습관 개선만으로 혈압약 복용량이 줄거나 뭐 끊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할 문제고요.
그렇죠. 혼자 결정하면 절대 안 되죠.
네. 그리고 증상이 없어도 혈압이 백사십에 구십 이상이면 치료가 필요하다는 점, 이거 여러 자료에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 증상이 없어도 기준 넘으면 치료해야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콜레스테롤 관리를 위해서는 뭐 스타틴 계열 약물이라고 혈중 콜레스테롤 낮추는 약이 처방될 수 있고요. 아스피린 복용은 좀 출혈 위험 같은 걸 고려해야 해서 이것도 반드시 의사와 상의가 필요합니다.
약물 관련해서는 꼭 전문가와 상의해야겠네요.
네.
그리고 육십 대 이상이라면 기본적인 검진 외에 골밀도 검사나 폐암 고위험군이면 저선량 폐씨티, 그리고 아까 말한 뇌 엠알아이나 심장 초음파 같은 추가 검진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정보도 있었어요.
아, 추가 검진 정보도 유용하네요.
네, 병원 가실 때는 혈압 기록한 수첩이랑 복용 약물 목록 꼭 챙겨 가시고요. 현재 증상이나 불편한 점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궁금한 건 적극적으로 물어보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맞아요. 의사 선생님한테 잘 물어봐야죠.
그리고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요. 만약에 심한 두통 같은 증상이 있으면서 혈압이 백팔십에 백십 이상으로 오르거나 뭐 증상이 없더라도 이백에 백이십 이상이다. 이러면 이건 응급 상황입니다. 즉시 일일구에 연락하셔야 해요.
와, 그 기준을 꼭 기억해야겠네요. 백팔십, 백십 또는 이백, 백이십 이상.
네, 맞습니다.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 육십 대 이후 혈압과 심혈관 건강관리는요, 꾸준한 생활습관 개선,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 마지막으로 의료진과의 열린 소통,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충분히 관리 가능합니다. 이게 핵심 열쇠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꾸준한 생활 습관, 정기검진, 그리고 소통, 이 세 가지군요. 단번에 완벽해지려고 하기보다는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 하나씩 꾸준히 실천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평생에 걸친 마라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네요.
맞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이런 신체적인 건강 습관 외에 주변 사람들 있잖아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그런 따뜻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잘 가꾸는 것이 장기적으로 여러분의 심혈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